안녕하세요. 407 사랑방 김계희 집사입니다. 시작하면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믿음으로 전도폭발 훈련을 받기 시작했었는데 벌써 2단계 훈련 과정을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훈련 과정 동안 언제나 저와 동행하시며 힘주시고 능력 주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분들의 말씀처럼 전도폭발 훈련은 단계가 올라갈수록 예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강해지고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에 새롭게 변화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2단계 훈련이 시작되면서 가장 큰 변화는 제가 훈련자가 되어 훈련생이 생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훈련생일 때는 암송에만 집중하면 됐었는데 막상 훈련자가 되고 보니 먼저 시작한 선배로서 훈련생에게 어떻게 도움을 줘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에 포기하고도 싶었지만 열의에 찬 훈련생들을 보며 마음을 다잡고 예수님께 지혜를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저희 조는 저와 훈련생 2명이 한 팀을 이루었는데 팀 배정 후에 제일 먼저 핸드폰으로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또 주중에 개인 전도를 하면서 느낀 점이나 어려운 점 등을 서로 나누며 함께 지혜를 모았습니다. 훈련 중간에 암기가 잘 안 돼서 고민하는 훈련생에게 제가 훈련생일 때의 실수와 경험을 전하면서 용기를 주기도 하였고, 현장 전도 시에 복음 내용이 막혀서 식은땀이 날 때에는 서로 눈빛으로 넘겨받아 끝까지 전하기도 했습니다. 지나고 보니 힘들었지만 서로 격려하며 칭찬하며 때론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하며 훈련을 잘 감당한 것 같습니다. 노방 전도 때에 한 어르신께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강하게 거부하셔서 어쩔 수 없이 자리를 떴었는데 한 훈련생이 그분을 다시 만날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고 몇 주 후에 노방 전도 때에 정말 실제로 그분을 다시 만나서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셔서 저희가 준비한 복음의 내용을 끝까지 전하게 하신 은혜도 체험했습니다. 제가 현장 전도에서 느낀 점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은 인정하였으나 복음의 진리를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정리된 전도 폭발 복음 전문의 내용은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제가 전도 폭발 훈련을 받지 않았다면 사람들에게 그냥 교회 다니면 좋아요 정도로 끝냈을 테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현장 전도를 나가기 전에 기도로 준비하면서 오늘은 어떤 영혼을 만나게 하실까? 이번 학기엔 어떤 열매를 맺을까? 나의 첫 전도 대상자는 어떤 분일까 등 여러 생각에 늘 설레이고 기뻤습니다. 그동안 밋밋했던 신앙생활에 활력이 넘치고 매 순간마다 감사의 고백이 넘쳤습니다. 팀을 이루어서 서로 기도하며 격려하며 주 안에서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것도 즐거웠고 복음 전문 암기로 힘들어할 때쯤 섬김이님들이 베풀어 주신 정성 어린 애찬식에 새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13주 동안 저의 환경을 열어주시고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훈련의 회차가 거듭될수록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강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저는 더욱 견고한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또 믿지 않던 남편이 교회에 등록하는 은혜도 부어주셨습니다. 전도폭발 훈련을 받기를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 용기를 내어 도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주십니다. 전도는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분명합니다. 전도의 방법에 대한 이 훈련의 내용은 전도의 현장에서 영적 전쟁터에서 확실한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재점검하게 하시고 저를 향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느끼게 하시며 공로 없는 저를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